자, 8과 대화문 수업하자. 대화문 니들 나올지 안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수업을 해보자. 어려운 거 없어. 자, 첫 번째. 알고 있는지 묻는 거야. 모르냐? Did you hear that? 너는 들었니? Did you hear about? 너는 뭐뭐에 관해서 들었니? 이거야. 이게 알고 있는지 묻는 거다. 어려운 거 없지, 그지? 어, Did you hear that이야. 그래서 did you hear about? Have you heard about? Have you been told about? Are you aware of? 다 알고 있는지 묻는 건데 하나만 주의하자. 뭐? Have been told. 자, tell이 말하다지, 그지? 그러면 tell이 수동태가 되면은 말해지다라 해석되는 게 맞아, 그지? 근데 말해지는 게 무슨 말이냐? 듣는 걸 말하는 거다, 알겠지? Tell이 수동태로 해석이 되면 듣다라고 해석해주는 게 제일 좋아. Tell은 말하잖아. 그럼 수동태는 내가 말을 당하는 거지, 그지? 쉽게 얘기하면. 상대방은 말하고 있고 나는 말을 당하는 거니까 뭐야? 말을 듣는 거야. 그래서 여기 have you been told about도 똑같은 말이야. 넌 무엇 무엇에 대해서 들어봤니? 이거야. 어렵지 않지? 자, 이 문제는 이 주요 표현은 솔직히 서술형에는 안 나와. 서술형에는 거의 나온 걸 내가 본 적이 없고 나온다면 대화문의 내용을 물어볼 때 빈칸 쳐놓고 뭐가 들어가는 게 맞니? 뭐 그 정도 많이 나온다. 그래서 이건 별로 중요하지 않은 대화문이야. 어. 기다려 좀. 공부하고 있어. 어. 자, 그런데 요 확신하기, 요 확신 표현하는 거는 서술형에 나올 수 있어. 특히 이 부분. I'm sure 다음에 이 뒷부분. 이 뒷부분이 빈칸으로 나오고 여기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말을 고르시오 혹은 알맞은 말을 영작하시오 정도가 나올 수 있다. 자, 봐봐. It's so cloudy. 날씨 졸라 흐려. 그지? 그랬더니 얘가 뭐랬어? I know. 그러게 말이야. 나도 알아. 자, I'm sure. 나는 확신해. It's going to rain today. 오늘 비가 올 거라는 것을. 근데 여기 뭐가 나와? I'm sure it's going to sunny today. 이렇게 나오면 똘빡이지. 그지? 뭔 말인지 이해됐죠? 여기 안에 뭐가 어떤 내용이 들어가야 될지 묻는 문제가 거의 대다수 출제된다. 됐냐? 오케이. 그래서 이 확신을 표현하는 내용은 이건 다 외워. 바꿔 쓸 수 없는 걸 고르시오 나올 수 있거든. 그래서 하나만 I have doubt 됐지. 이거 오타야. 여기 사이에 뭐가 들어가야 되냐면 no가 들어가야 된다. doubt가 뭐냐면 의심이야, 의심. 나는 의심을 가지고 있었는데 no가 들어가면 나는 의심을 가지고 있지 않잖아. 그지? 그러니까 나는 확신하다는 뜻이 된다. 이해됐냐? 나머지 뭐 certain, confident, think, believe는 다 외워주면 되죠. 다 알고 있는 단어들이지, 그지? 씨발, 아니구나.
네.
어, 손유정 표정 보니까 아니야. 모르는 단어가 있어. <laughs> 자, 이해됐죠? 그지? 자, 출제 포인트. 내용이 가장 중요하다. 그래서 일치불일치를 묻고 순서 배열 묻는 거. 그 다음에 I'm sure that 뒤에 알맞는 내용 넣는 거. 이거는 순서 배열 만들어, 이렇게 뭐야, 흐트러 튀어나와가지고 스크램블 문제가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내용 자체를 묻는 객관식 문제가 나올 수도 있다. 알겠지?
자, 그래서 간단간단한 거 빨리빨리 지나가 보자. Amy, did you hear about the new smartphone? 너는, 에이미야, 너는 들었니? 그 새로운 핸드폰에 대해서? 그랬더니 G가 여러분요, yeah, 어, 들었어. I read about it in a magazine. 자, 나는 그것에 대해서 들었어. 어디에서? 잡지에서. 막 요런 거 자질구레하게 나오는 거야. 뭐 그런 건 어디서 들었냐? 뭐 1번 잡지, 뭐 2번 뉴스, 뭐 이렇게 3번 신문 이렇게 나올 수 있다. 사실 여기는 거의 문제 안 나와. 자, 어쨌든 나는 읽었는데 그걸 어디서 읽었냐면 잡지에서 읽었대. 자, 그리고 또 하나, 니들이 꼭 왠지 너 들었니? 이러면 어, 나 들었어 이렇게 말을 해야 될 것 같잖아. 그지? 이게 have you 뭐 did you hear about 이렇게 말하는 것 자체가 너 이거 알고 있어 라는 내용이랑 거의 같은 거야. 뭐뭐에 관해서 들었어? 너 이거 알고 있었어? 이런 거랑 같다고 보면 된다. 그러니까 여기 난 들었어. 난 읽었거든. 이렇게 되는 거야. 무슨 말 이해되냐? 그리고 여기 과거 쓰였지. did. 여기에 heard 쓰지 마라. Did you heard라는 실수를 간혹가다 해. 알았니? 들었니니까. 여기 반드시 동사 원형 써야 된다는 거 기억해. 왜 뭐 때문에? 이거 did 때문에. 그지? 아, 중3을 들여놓고 요걸 집어줘야 된다는 게 좀 마음이 아프긴 하다. 그지? 자, I'm going to ask my dad to get it for my birthday. 나는 물어볼 거야. 우리 아빠에게. 무엇을? 우리 아빠가 to get it. 그걸 사줄 수 있는지 물어볼 거야. For my birthday. 나의 생일 선물로. 개쓰레기 새끼. 그지? 다시. 나는 will이랑 똑같지? will ask야. 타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오형식이다. 요구할 거야. 요청할 거야. 나의 아빠가 그것을 사줄 수 있을지 사달라고. 나의 아빠에게 그것을 사달라고 요청할 거야. 쓰레기 새끼. 그지? For my birthday. 내 생일 선물로. Wow, that will be a great present. 정말 멋진 선물이 될 거구나. 그런 말이 함축되어 있는 거 아닐까? 하지만 넌 안 될 거야. 막 이런, 그지? will이 있으니까. 왜? 이해했어? 어. 자, 오윤서가 새로운 스마트폰을 받기 위해서 무슨 행동을 했냐? 평균 90점이 넘겼지, 그지? 그래, 안 그래? 그 정도 노력은 해야지 이걸 사주지, 그지? 단순히 생일 선물로 핸드폰 새로 사주는 부모님들이 흔치 않지, 그지? 딱 90. <laughs> 자, 그 다음 문장. 호진, did you hear about the speaking contest? 너 들었니? 뭐에 대해서? 그 speaking contest에 대해서 너 들어봤어? 그랬더니 no, I didn't. 아니, 나 못 들었어. 됐니? 긍정할 때는 yes, I do 혹은 I did. 부정할 때는 no, I didn't야. 됐냐? 아니, 나 못 들었어. Where did you hear about it? 어디에서 너는 그것을 들었니? 이거지. 근데 이게 생각보다 많이 시험 문제 나와. 어디에서 너는 그것을 들었니? 이렇게. 그랬더니 얘가 뭐랬어? From the school newspaper. 학교 신문에서. 자, let's enter the contest together. 컨테스트에 참여하자 같이. 그랬더니 오케이 라고 하고 있죠. 자, let's 이제 지겹지? 오형식이야. 자, 여기 enter 동사 원형 나와야 된다는 거 체크해라.
자, listen and talk. Mom, we are meeting Uncle Jerry at the restaurant at 6, right? 엄마, 우리 삼촌 제리를 만날 거잖아요. 레스토랑에서 6시에, 그렇죠? 라고 물어보고 있는 거야. 됐니? 자, 그랬더니 yes, 그래. But there are so many cars today. 근데 너무 많은 차가 있어, 오늘. 됐니? 자, I'm sure we are going to be late. 자, I'm sure 나왔지. 그럼 여기 뒤가 중요하다고. 자, 대화의 내용을 파악해봐. 6시에 삼촌을 만나기로 했어. 그지? 만날 거야. 그런데 지금 차로 움직이고 있는 것 같아. 근데 엄마가 뭐래? 차가 너무 많대, 오늘. 그러면 늦을까? 제때 도착할까? 제 시간에 도착할 수 없겠다라는 내용이 나오는 거야. 그래서 I'm sure, 나는 확신해요. 우리가 늦을 거라고. 그지? 여기서 연성 새끼들이 했던 그지 같은 실수하면 안 돼. Too late. 그지? Too late 쓰면 병신이야, 이제. 그지? To be late야. 자, 그랬더니 Let's call Uncle Jerry and tell him we are going to be late. 자, 그러면 Uncle Jerry에게, 삼촌 제리에게 전화하자. 그리고 말하자. 그에게 우리가 늦을 거라고. 됐습니까? 이해했니? 어. 자, 그 다음 문장. Oh no, I think I lost my watch. 이런, 나는 생각해. 뭐라고? 내가 나의 시계를 잃어버렸다고. 그랬더니 I can't find it. 나는 그것을 찾을 수 없어. 자, 그랬더니 여자가 뭐랬어? Do you think you left it in the library this morning? 너는 네가 그것을 두고 왔다고 생각하니? 혹시 그거 두고 왔어? 라고 물어보는 거야. 그지? 너 혹시 그거 두고 온 거 아니야? In the library? 도서관에서 오늘 아침에? 그랬더니 얘가 I think so. 나 그렇게 생각해. 나 그런 거 같아. 이거 뭐래 그러면 Don't worry, 걱정하지 마. I'm sure you will find it. 나는 확신해 네가 그것을 찾을 거라고. 어려운 거 없지? 뭐 이 정도만 중요하면 돼. 자, 이제 put it together. 이게 이제 니네 학교 시험에 가장 많이 나오는 것들인데 A는 빈도수가 그렇게 많지 않아. 그래서 별표 하나만 치자. 나오긴 나오는데 흔하게 나오니까 흔하게 나오 막 나오는 건 아니야. 가끔 한두 문제 정도. 자, 일단 보자. Hey Andy, did you hear about the new ghost house at the amusement park? 자, 이봐 앤디야, 너는 들었니? 그 새로운 유령의 집에 대해서. 그 놀이공원에 있는 새로운 유령의 집에 대해서 들어봤니? 라고 말했어. 그럼 얘가 하고 싶은 얘기 뭐야? 놀이공원? 놀이공원? 놀이공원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유령의 집 얘기하잖아.
포커스가 좀 다르지, 그지? 놀이공원에 대한 얘기를 할 거면 새로운 놀이공원 전체를 말하는 건데 이건 그게 아니야. 그러니까 요렇게 치사하게 낸다고. 무슨 말인지 이해되냐? 놀이공원에 있는 새로운 유령의 집에 대해서 들어봤니? 그러니까 얘가 하고 싶은 얘기 뭐야? 유령의 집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됐어? 근데 이거 치사하게 내 선생님들은 꼭, 그지? 뭐, 이 친구는 놀이공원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다. 아니야. 그지? 어. 그지? 얘가 뭐냐면, yeah. I saw an ad. AD가 뭐냐면 advertisement. 광고야, 광고. 나는 봤어, 그 광고를. 나는 봤어, 광고를. About it, 그것에 관한. 여기서 그것에 관한 뭐라고? New Ghost House. The New Ghost House라고. 됐니? In the newspaper. 신문에서. 이런 것도 시험에 나올 수 있지. 얘는 어디서 유령의 집에 대한 소식을 들었는가? 1번 뉴스, 2번 TV, 3번 뭐 신문 이렇게 나올 수 있겠지? 4번 잡지 뭐 이렇게. 이게 영어로 나오면 좀 더 어려울 거고. 자, doesn't it look scary? 그거 무섭지 않을까? 라고 물어보고 있지. 그지? 근데 중요한 건 scary의 형광펜. Scary, ry가 붙어 있어야지 이게 형용사가 된다. 여기는 형용사가 들어가는 자리가 맞아. 왜? look이 나왔잖아. 그지? 오감동사 뒤에 형용사 들어가야 되는 거 기억하지? 근데 이걸 어떻게 바꾸냐면 scare로 바꾼다. 이렇게. 근데 이건 동사가 돼. 무섭게 하다. 됐습니까? 그래서 doesn't it look scary? 그거 무섭지 않아? 그랬더니 얘가 뭐랬냐면 yeah, it does. 예, 그래, 그거 무서워. 자, and it's going to open on Halloween. 게다가 그리고 그것은 열릴 거야. 할로윈에. 할로윈 날에 열릴 거래. 할로윈 날에 혹시 언제인 줄 아니? 10월 31일. 그렇게까지는 안 나오겠지, 그지? 10월 30일 날 열린다. 뭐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 근데 정말 더럽게 낸 학교들은 그렇게 낸다. 할로윈이 열릴 거야 라고 해놓고선 뭐 이 새로운 유령의 집은 10월 29일 날 열린다. 뭐 이렇게 써놔. 아니면 10월 31일 날 열린다. 이렇게 했는데 애들이 몰라. 어? 10월 30일이라는 말 없었는데 체크. 그럼 니들이 틀리는 거야. 아, 진짜 그지 같은 학교 이렇게 내, 진짜로. 뭔 말인지 알지? 선생님이 그냥 지나가면서 얘기해줘. 할로윈은 10월 31일이야. 이렇게. 근데 애들이 안 듣잖아. 그지? 그러다면 시험 문제 그렇게 나오는 거야. 기출을 분석해보면 그런 문제들이 다 나와. 간혹 가다가. 자, 그 다음. I know. 나도 알아. That this Saturday. 이번 주 토요일이 할로윈이래. 그럼 이건 역으로 날짜 계산할 수도 있겠다. 그지? 어쨌든 Do you want to go to the amusement park then? 그러면 너는 원해? 가기를 놀이동산에 가기를 원해? 이게 뭐 한번 이제 물어보고 있지, 그지? 이 새끼 여자고 이 새끼 남자네? 여자가 남자한테 먼저 꼬시고 있는 거야. 여기 유령의 집에 가자. 목적이 뭐야? 유령의 집이야? 아닌 것 같아, 씨발. 그지? 그랬더니 얘가 뭐랬냐면 남자 새끼야. 예, 그래. But 그러나 I'm sure, 나는 확신해. There are going to be a lot of people. 너무 많은 사람이 있을 거라고 확신해. 야, 이거 뭐냐? 같이 가겠다? 같이 안 가겠다?
같이 안 가겠다 하면 깐 거야. 그지? 여자애가 유령의 집으로 이제 꼬시기 시작했어. 야, 유령의 집 새로 나왔대. 너 들어봤어? 어, 나 들어봤어. 신문에서 광고하던데? 그지? 야, 그거 안 무서울까? 무섭지. 게다가 할로윈이 열린대. 어, 졸라 무섭겠다. 야, 그럼 보러 갈래? 아니? 아니는 안 했어. 그지? 그래? 그런데 그날 사람 졸라 많을 것 같아. 가, 안 가? 안 가겠다고 말하고 돌려까고 있어. 그지? 어, 돌려까기 하는 새끼네. 자, 그랬더니 포기해야 되는데 얘가 뭐랬냐면 then! 그렇다면 끈질긴 새끼, 이리 같은 새끼, 그지? 자, 그렇다면 뭐래? Why don't we leave early in the morning? 우리 아침 일찍 가는 거 어때? 그지 같아, 그지? 어떻게 나 한번 같이 가보려고. 유령집 가서 뭐 하려고 새끼야, 이리 새끼야. <laughs> 그렇다면 Why don't we leave early in the morning? 아침 일찍 떠나는 거 어때? 라고 물어보고 있어. 그랬더니 남자 새끼 뭐라냐면 Good idea, 좋은 생각이야. Let's meet at 8 at the subway station. 지하철역에서 아침 8시에 만나자. 씨발. 가겠다는 거야, 안 가겠다는 거야? <laughs> 아침 8시에 어떻게 일어나? 어쨌든 이런 내용이야. 알겠지? 이해됐니? 어려운 거 없지? 자, 두 번째. 자, put it together B 별표 두 개. 이게 진짜 많이 나와. 만약에 8과 비중이 약해. 대화문이 거의 안 날 것 같다. 그러면 한 9화 조금 버텨서 이것만 봐도 될 정도로 이게 진짜 많이 나와. 자, 보자. Good morning. 안녕. And welcome to the morning news. 아침 뉴스에 온 걸 환영해. 뭐 뉴스의 소식을 알려주는 내용 같아. 그지? 자, 무슨 얘기하냐면 The top news story is last night's robbery at the Maple Pawn Store. 자, robbery 형광펜. 자, robbery가 뭐냐면 강도 사건이야. 절대로 헷갈리면 안 되는 건 robber. 이건 뭐냐면 강도야. 됐니? 그리고 rob. 이건 뭐냐면 강도질을 하다. 동사야, 이거는. 강도질을 하다, 강도, 강도, 강도 사건. 요걸로 니들 헷갈리기 졸라 낸다. Robbery 자리에 robber를 넣어. 무슨 말인지 이해되지? 그래서 아침 뉴스로 뭘, 제 top news로 뭘 말할 거냐면 어젯밤에 일어났던 강도 사건에 대해서 말할 거야. 그 강도 사건이 어디서 일어났냐면 메이플 폰 가게, 메이플 핸드폰 가게에서 발생한 강도 사건에 대해서 말을 할 거야. 언제 일어났다고? 어제. 어젯밤. 날짜 잘 봐라. 자, someone, 누군가가 가져갔어. 30개의 brand new 하면은 brand는 상품이고 new는 새로운이라서 상품의 새로운 이게 아니라 최신의란 뜻이야. 합쳐서.
30개의 최신 스마트폰을 가져갔어. 자, police 경찰은 look at 봤어. 무엇을 봤냐면 비디오를. 무슨 비디오를 봤냐면 from the store cameras. 그 상점 카메라로부터 비디오를 봤어. 카메라에서 비디오를 본 거지. CCTV를 말한 거야. They are sure. 그들은 확신해. 무엇을 확신하냐면 여기서 말하는 그들은 누구야? Police겠지. 그지? 그 경찰들은 확신해. 무엇을 확신하냐면 the robber. 여기서 robber가 맞겠지. 그지? 여기 robber 있으면 안 된다. 그 강도가 has long hair. 긴 머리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확신한대. 그리고 sideburn. 구렛나루를 기르고 있다는 걸 확신한대. 됐습니까? 윤성가? 어쨌든 If you have any information about the robber. 여기 또 robber 나왔지, 그지? 자, 아씨, 뭐야.
아, 그럴 수 있.
자, 만약 네가 어떠한 정보를 가지고 있다면 그 강도에 대해서 please call 전화해라 경찰에게 at 121 1 2번 121번으로 전화해라. 됐습니까? 어려운 거 별로 없지, 그지? 근데 robber냐 robbery냐 이거 좀 조심하면 돼. 그리고 이건 거의 안 나오는데 간혹가다 여기에 구멍을 뚫는 애들도 있어. Information에. 이거는 이제 거의 낼 문제 없어서 내는 거야. 됐습니까? 자, 다시 한번 이게 되게 중요한 거니까 다시 한번 정리해보자. 사건이 언제 발생했다고? 어젯밤 last night. 발생 장소 어디라고? Maple Phone Store. 그지? 자, 훔쳐간 게 뭐라고? 훔쳐간 거 뭐라고?
최신.
최신 휴대폰 몇 개? 30개. 30개. 30 brand new smartphone. 절도범 모습 오윤서 미안해. Long hair, 그다음에 sideburn. 그지? 머리 길고 <laughs> 구렛나루. 신고할 번호 몇 번? 121. 또 씨발 생뚱맞게 112 써라. 됐냐?
네.
어. 자, 마지막 Free Together 3. 요것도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 요거 끝나고 줄게, 새끼야. 이게 죽을라고.
이거.
자, Did you hear about the broken window case? 너는 들었니? 그 깨진 창문 사건에 대해서. 듣니? Yes, I did. 나 들었어. Who do you think did it? 너는 누구라고 생각하니? 그것을 한 사람이. 그지? 그것을 한 게 누구라고 생각하니? 그랬더니 얘가 I'm sure. 나는 확신해. It was Steve Clark. 스티브 클락이라고 확신해. 얘가 What make you think so? 자, 요건 좀 중요하다. 왜 그렇게 생각하냐, 이거. 무엇이 너를 생각하게 만드냐, 그렇게. 그래서 왜 그렇게 생각해? 이거야. 되냐? 네, 뭐랬냐면 It's easy. 그건 되게 쉬워. He's wearing a baseball glove. 그가 베이스볼 글러브를 끼고 있었거든. 그거랑 무슨 상관이 있는 건지 모르겠다. 그지? 야, 그러면 창문이 깨졌어. 그럼 내가 베이스볼 장갑을 끼고 있어. 그럼 다 내가 범인이야? 이 개쓰레기 새끼네. 그지? 매도하는 새끼.
그럼 장갑만 끼고 있을 수도 있잖아. 공을 안 던질 수도 있지, 왜? 나는 받는 사람일 수도 있는데. 어쨌든 그렇대. 개쓰레기 새끼. 어려운 거 진짜 없다. 그지? 거의 2D급이냐 이것도?
오늘 저 다.
하나 더 있네. 체크업까지. 자, The bus is not moving at all. 그 버스가 전혀 움직이지 않아. Not at all 보이지? 전혀 뭐뭐 하지 않다. 전혀 움직이지 않고 있어. Do you think 넌 생각하니 we can get to the movie theater on time? 우리가 제 시간에 그 극장에 도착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해? On time, 제 시간에. We left early. 우리는 일찍 출발했어. So, 그러니까 I'm sure, 나는 확신해. We'll get there on time. 여기도 문제 나오겠지, 그지? 우리는 일찍 출발했다. 그러니까 우리는 제 시간에 도착할 거다 라고 말을 해야 되지. 그래서 we will get there on time. I hope so. 나도 그러길 바래. I don't want to miss the movie. 나는 그 영화를 놓치고 싶지 않아. 됐니?
네.
왜 네가 대답해, 병신아.
습관, 습관.
아, 찢어버릴까 보다. 자, 됐습니까? 오케이. 대화문 수업 끝.
선생님, 저희도 시험 볼. 아, 시험 본 거.